안녕하세요, 개나입니다. 어, 노래부터 시작하죠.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왜냐하면 제가 이전 삼 기 두 번의 실패 끝에 엘지 핸드폰 체험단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와. 잠깐! 먼저 엘지 핸드폰 체험단을 잘 뽑히는 방법? 그거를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두 번 실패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당시에 저는 일단 그 자, 자기소개서 포부에 대해 되게 자만심을 갖고 했어요. 어, 저는 인스타그램 이만큼 운영했고요. 유튜브도 시작했는데, 어, 저도, 저도 좋고 당신네들도 좋을걸요? 절 뽑으면? 막 이러고 되게 저 이런 이런 식으로 잘해요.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뽐내고 너네 안, 어, 안 뽑으려면 말아라. 어, 너네가 손해다. 좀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두 번 다 떨어지고 말았거든요. 근데 한 문단으로 구구절절 쓰는 방식에서 문단을 나눠서 하고 싶은 말을 딱딱딱 세 가지로 나눠서 했었는데 일단 솔직하게 했어요. 어, 어, 나는 지금 삼성 제품을 쓰고 있다. 엘지 제품을 써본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 솔직히 얘기를 하고, 어, 어떠한 점에서 엘지를 선택해야 되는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뭐가 더, 어, 뛰어난지 내가 사용해보면 비교 분석을 잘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또 유-, 유튜브를 하면서 카메라를 새로 장만을 하려고 했었는데 원래 카메라나 이런 기술력적으로는 엘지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게다가 이번에 벨벳 제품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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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카메라 대신 써도 될 것 같다는 느낌도 들었고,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감각적인 사진과 또 삼성 하면 되게 둔탁한 아저씨들의 이미지가 있는데 엘지의 이 새로운 디자인과 이런 거는 인스타그래머블 하다고 나는 느꼈다. 그래서 꼭 한번 엘지의 좀 기술력과 그런 디자인에 대해서, 우수성에 대해서 나같이 모르는 사람들을 내가 대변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자만심을 버리고, 어, 당신들의 뛰어난 기술력을 지금껏 몰라 배워서 죄송합니다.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음에 엘지 제품에서 체험단 이벤트가 올라오셨을 때 저의 말을 참고하시고 기억하셔서 지원서를 쓰시면 합격 확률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불쑥 튀어나와서 팁을 드리는 겁니다. 네, 영상 계속 보시죠.
제가 체험할 제품은 엘지 벨벳이라는 제품인데 지금 방금 막 이렇게 퀵이 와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 색상도 랜덤이어서 지금 여기에 무엇이 들어있을지 정말 저는 전혀 모르거든요. 아, 이거 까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가 진짜 염원하는 게 하나 있거든요. 벨벳 색깔이 네 가지예요. 오로라, 선셋, 그린, 블랙? 블랙이랑 그린인가? 근데 제가 진짜 그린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갖기가 싫거든요. 제가 원하는 일 순위는 선셋, 그 다음에 이 순위는 그 오로라, 삼 순위 검정, 그 다음에 초록색 그 그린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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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거 나와라. 한번 까보십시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이거 딸랑 하나가 들어와 있는데 이거를 제 얼굴 없이 얘만 보여드릴게요. 두루두루뚜 두루두루두루. 근데 이거 또 구십 년대생만 아는 거여가지고 뭔가 멋있는 오픈송이 없을까요? 야! 이씨, 이렇게 뜯어야겠다. 엘지, life is good. Thank you. 오, 벨벳. 헐, 멋있다. 벨벳. 이거 어떻게 열지? 칼을 가져왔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뜯어볼게요. 어, 너무 긴장돼. 제가 이렇게 뜯어본 저의 제품은 거의 하나도 없었을걸요? 이제 타단. <gasps> 너무 멋있다. <gasps> 뭐야? 이거 그, 어? 선셋 일, 선셋 그 색깔 아닌가? 이렇게 핸드폰아. <gasps> 너무 영롱해요. <gasps> 너무 예뻐. 보이세요? 너무 예뻐. 엘지 일 냈네, 일 냈어. 이거 어떡해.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 여기 계세요. 잠 뒤집어서 놔드릴까요? 너무 예쁘니까. <gasps> 너무 영롱해. <gasps> 이거 뭐야? 아, 이거 유심, 유심. 유심 꺼내는 거 같은데? <gasps> 맞아요, 맞아요. 유심 꺼내는 거. 네. 구성품은 일단 유심 꺼내는 거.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이거 이어폰. 이어폰 한번 열어볼까요?
응, 그 이어폰 꼬다리, 여분 꼬다리랑 이어폰. 어, 근데 이어폰 안 멋있네요. 좀 하얀색 주지? 엘지, 여기 엘지라고 써있어요. 어? 안 보이나? 엘지. 그 다음에 충전기, 충전기. 따란! 충전기랑 이 안에는 뭐 없나? 어? 없습니다. 끝이네. 얘를, 얘를 이렇게 뜯어야 되잖아. 어떡해, 어떡해. 와우. 헐. 멋있어. 응. 오프닝 영상을 봅시다. 와, 엘지 오프닝 처음 봐요. 저는 삼성 첫올이었거든요. 와우. 어, 한국어. 어. 어, 뒤로 가기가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지? 어, 전 구글 단모음 좋아해요. 어, 이 모양. 아, 이게, 이게 반대로구나. 그래도 엘지의 시그니처인 거꾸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헉! 아, 여기다가 하는구나. 와. 와. 그렇습니다. 설정 끝. 제가 노트 팔을 쓰는데 화면 되게 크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홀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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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요. 그리고 베젤이 거의 없어가지고 케이스 끼면 이제 얘 안 보이는 거 아닌가? 아, 얘도 엣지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나는 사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에는 사진. 오, 인물샷. 인물샷도 있고, 스티커? 에이알 스티커 안 쓸 것 같고, Night view, 전문가 사진, 파노라마, 슬로우 모션. 오, 유튜브 라이브 기능도 있네요. 와우. 그 에이에스엠알 이건 어디 있는 거지? 음. 오, 이것도 궁금했어요. 하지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영상을, 영상 기능을 통한 컨텐츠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하루 동안 배송이 오자마자 엘지 벨벳 제품을 사용해 본 결과 아주 많은 기능들 때문에 머리가 아팠습니다. 어, 되게 가볍고 손에 착 감기는 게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오월 십오일 출시인데 이틀 먼저 받아서 써볼 수 있었다는 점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되게 저 같은 유튜버 인스타그래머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이 간지나는 물방울 디자인과 이런 되게 얇고 샤프한 디자인, 그리고 되게 특이한 색깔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인스타그래머한테는 간지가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카메라 기능이 엄청 엄청 많았어요. 짐벌처럼 손떨림, 걸어가면서 찍어도 손떨림 방지되는 스테디캠도 있었고, 그다음에 에이에스엠알 촬영처럼 되는 그 기능도 있었고, 어, 주변에 노래가 나오고 있을 때 제 목소리가 더 집중되어서 나오는 voice out focus? 그게 있었는데 진짜 저에게 완전 완전 유용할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얘가 십육 대 구 비율이 아니라 되게 넓은 cinema view여가지고 어, 제가 핸드폰으로 종종 편집을 하는 때가 있는데 되게 넓은 화면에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해줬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되게 핸-, 막 성격이 우악스러워서 이런 제품들 막 던지고 막 깨져도 그냥 그렇게 쓰고 막 하는데 막 밀리터리 스탠다드 통과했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깨지나 봐요. 이게 유리여서 지금 손자국 이렇게 보이는, 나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도 되게 강력하다고 하고, 뭐 요즘에 방수는 기본이고, 단점은 핸-, 핸드폰을 사용해보고 바로 찍은 영상이 있는데 보고 오시죠. 일단 선셋이라 해서 주황빛이 많이 도는 줄 알았는데 되게 분홍빛이 더 도는 느낌? 그리고 카톡티가 좀 심해요. 이렇게 카메라가 툭 튀어나와 있죠. 그리고 아이폰처럼 이 화면 내에다가 앱을 정리해야 된다는 점? 뭐 삼성처럼 이렇게 위로 올리면 메뉴 화면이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또 안 좋은 점이 저장소를 가보면 백이십팔 기가인데 기-, 지금 아무것도 다운받지 않은 기본 앱만 지금 이십구 기가 사용 중인데, 어, 그 동영상이랑 사진 크기가 퀄리티가 좋아서 크기가 클 텐데 이 정도면 백이십팔 기가는 굉장히 적은 메모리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봐봐요. 지금 쓰지도 않는 호텔 듀얼 스크린 앱 해가지고 막 여러 게임들도 많고, 어, 뭔가 메모리 정리를 맨 처음에 사신 분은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영상 마지막에 제 인스타그램 주소도 있으니까 인스타그램에서도 갬성 사진들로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해주시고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